아, 안녕하세요. 제가 몇 해 전에 에스엔에스로 조금 핫했던, 네, 폭탄주이모 함순복입니다. 어, 그동안에 많이 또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음, 도와주셔가지고, 음, 이렇게 건강하게 <laughs> 잘, 음, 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요즘은 뭐 하고 지내세요?
아, 고깃집을 접고 지금은 아, 어차피 술로, 어, 어차피 내가 또 이렇게 술로 이렇게 유명해졌으니까 술 전문 술이 한 육십 가지, 예, 앞으로는 더 많은 가지수로 늘려서 모든 술을 좀 맛볼 수 있게 뭐 술 공장, 맥주 공장, 네, 또 제 이름으로 맥주도 만들고 또 다른 술도 지금 출시 예정 중입니다. 아, 그 술은 판매는 하지 않고 저희 업소에 뭐 오면 그냥 드실 수 있고 사갈 수 있는 술입니다. 아직은.
지금 뒤에 바다가 너무 예쁘게 보이고 있는데 여기는 어딘가요?
바다 여기 너무 멋지죠? 포항 영일대 해수욕장이라고 우리 포스코가 야경으로 중심으로 해서 많은 볼거리, 즐길거리, 놀거리 많은 곳입니다. 예, 늦봄이라 지금 조금 한산해 보이고 또 코로나 때문에 한산해 보이는데요. 평상시에는 여긴 엄청 많은 사람들이, 인파들이 몰려드는 곳이에요. 지금은 사람이 적게 오는 대신에 또 깨끗한 바다를 또 좀 구경할 수 있고 좀 조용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포항의 영일대 해수욕장, 아주 멋진 곳입니다.
가게를 운영하신다고 했고 지금 또 코로나 말씀도 하셨는데 타격은 없으신지 궁금하거든요.
<laughs> 타격이 없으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겠죠. 자, 누구나 다 지금 많은 타격을 입고 있을 거고요. 아주 작은 것부터 해서 아주 큰 것까지 어, 많은 분들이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저도 지금 <laughs> 하루에 우리 손님 구경하기가 굉장히 어려울 지경입니다. 지금 한 두 달째 조용하게 그냥 내공을 쌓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러면 이 시점에서 중국에게 한마디를 한다면?
아, <laughs>
이모는 어떻게 하다가 폭탄주를 만드시게 된 거죠? 그게 많이 궁금하거든요.
어, 많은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식당 아줌마가 왜 <laughs> 술 갖고 이랬냐 이러는데, 사실은 이제 처음에 식당이 굉장히 잘 됐었어요. 굉장히 잘 돼가지고 사실 굉장히 바쁘게 살다가 광우병이 터지고 진짜 무 자르듯이 손님이 안 오는 거야. 그러니까 그 많은 시간을 직원들하고만 지내는데 아, 우울증이 오겠더라고. 우울증이. 근데 내가 몇십 년을 했는 그 고깃집을 업종을 바꾼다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 그래서 내가 갖고 있는 그 원자재 안에서 내가 뭘 더 서비스를 할까, 손님들을 위해서 내가 뭘 해줄까 하다가 술을 단골 손님이나 오시면 그냥 인사치레를 한 잔 드릴 수 있는 상황이 한 번씩 생기는데, 그냥 이렇게 따르는 것보다는 좀 재미있게 해볼까 해서 했는데 손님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영업 오신 분들이 영업이 다 성사가 되는 거야. 기분 좋으니까. 뭐 될 만한 뭐 성사가 됐기도 하겠지만 기분 좋게 성사를 했겠지. 그런 소식을 듣고 아, 내가 기분이 좋더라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뭔가를 만든다면 그 나중에는 몇백 배의 기쁨으로 돌아오더라는 거. 나는 이거 너무 많은 공부를 해가지고, 그래서 나를 위한 삶도 중요하지만 우선 남을 배려하고 남을 좀 더 행복하게 하고, 그런 면에서 거기서 돌아오는 게 수천 배, 수만 배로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의 자리에서 지금 많이 어려울 때인데, 또 우리 특히 자영업 하시는 분들 굉장히 힘들어요. 근데 그동안 또 열심히 사셨으니까 조금 힘들겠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면 조금 쉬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또 요런 기회에 내가 뭐를 할까를 빨리 해야 된다는 거. 어차피 이건 내가 겪어야 될 거라면 뭔가를, 아니면 취미생활이라든지, 그 아니면 고객을 위해서 뭔가를 좀 또 내가 베풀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긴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저는 너무 큰 경험을 해가지고.
인생이 달라졌다고 하면은 어떤 점이 이제 크게 달라졌는지가 궁금하거든요.
아, 뭐 유명해졌다 하면 유명해진 거고, 그냥 아직 평범하다 하면 평범한 거예요.
전에는 뭐 어-
사실 연예인도 아니고 평범한 사람 치고는 그래도 조금 특별한 경험을 좀 많이 했으니까, 예, 약간의 조금 이슈가 돼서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이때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어떤 그런 생활이나 뭐 이런 걸 많이 접하면서 흥미롭고 재미있었고 또 좋은 경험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사실은 방송국 쪽으로 안 나가본 방송이 없고, 해외 방송이나 뭐 이런 데서도 섭외도 많이 들어오고, 뭐 내가 이 본업보다 어, 대중 앞에 서야 될 일들이 좀 많이 생겼었어요. 그래서 처음에는 관심이라 생각해서 너무 좋았고, 참 행복하더라고요. 근데 이 관심이 계속 받다 보니까 힘들어요. 아, 그래서 연예인들이 아, 진짜 힘들구나. 연예인 아니지만 연예인 마음을 조금 읽을 수 있는 기회가 됐어요. 그래서 진짜 하루아침에 진짜 운명을 달리하는 우리 연예인들도 많이 봤는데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저도 많은 악플들 때문에 굉장히 많이 시달리고 우리 가정 사이도 문제가 생길 만큼 굉장히 힘들고 어려웠는데 그냥 이것도 또한 관심이다 생각하니까 그냥 버틸 수 있었고, 주변에 우리 가족들이 저의 주축이 돼서 많이 응원해주고 도와줘서 진짜 이 자리에 다시 있는 것 같은데요. 제가 얻은 것 중에 하나가 평범한 게 제일 행복한 것이다. 지금 우리는 너무 행복한 삶을 살고 있다는 거. 놈들 놀러 가는 데서 같이 놀고 즐기고 같이 흥분도 할 수 있고 이래야 되는데 모든 걸 자제해야 된다는 거. 예, 그게 굉장히 힘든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에스엔에스가 너무 발달돼 있어서 언제 어디에서 카메라가 <laughs> 들이댈지 모르기 때문에 사실은 더, 더 조심해야 되고.
이제 방송도 많이 출연하고 하셨는데 부는 많이 축적하셨나요?
<laughs>
유튜브를 만드셨는데 이제 유튜브를 개설하게 된 이유, 이게 궁금하거든요.
아, 사실은 많은 분들이 좀 또 좀 보고 싶다고 또 말씀도 하시고, 또 그리고 또 내가 어차피 이제 음주 문화로 우리 젊은 친구들하고도 가까이 이렇게 접하다 보니까, 아, 우리가 모든 공부를 어릴 때부터 해요. 영어, 수학, 국어 다 하는데 진짜 술 교육이 없는 거야. 우리가 음주 교육도 굉장히 중요하다 생각하거든. 근데 그냥 어른, 어른들이 먹는 거 배우고 그냥 우리가 따라하는 것밖에 없어. 어릴 때부터 자, 술이란 게 어떤 건지, 술을 먹고 술에 대한 예의라든지, 술 먹고 난 후에 뭐, 그리고 이제 사회생활하면서 이 술로 어떻게 도움이 되는 일. 근데 우리가 친화력이 제일 좋게 하려면 같이 식사하는 게 굉장히 좋은 방법이라 하는데, 그중에 술이 들어가면 이 속도가 굉장한 속도지. 친화력이란 게 굉장히 불이 붙어 보니까 아주 좋은 음식이라고.
그렇죠.
이 좋은 음식을 잘 우리가 잘 어떻게 활용을 한다면 더 멋진 인생을, 더 멋진 나의 삶을 좀 성공할 수 있게 좀 끌어갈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래서 내가 유튜브로 이제 하면서 많은 분들을 접하면서 뭐 궁금증이나 또 저도 모르는 거 많으니까 또 배워가면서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시작했어요. 음.
계속 보여주실 건지.
자, 어차피 제가 이제 술로 이렇게 됐으니까, 아, 모든 술, 자, 이 세상에 존재한다는 술이 있다면 그 술을 한 번씩 다 접해보고 그 맛이나 먹는 방법이나 또 뭐 더 재밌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나, 그리고 또 내가 또 우리 시청자들을 <laughs> 좀 이따 하자. <laughs> 뭐였지? 다 잊어버렸어.
네.
<laughs> 또 틀릴 거야, 얘기가. 또 우리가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건 공유를 하고, 어, 또 우리가 또 개발할 수 있으면 또 개발도 하고, 같이 우리가 호흡을 해서 같이 만들어가는, 음, 좋은 방송을 좀 만들어서, 어, 함께 가는 그런 길을 좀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어, 술이란?
아, <laughs> 술이란 <laughs> 인생 역전.
그냥 짧게 해주시면 돼요. 술이란?
<laughs> 내 인생이 역전됐잖아. 어, 인생 역전. 자, 술로 인생이 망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다는 거.
네.